오, 수희야 스트리밍 시작됐대.
오늘 볼까?
로블록스 감염 총격전. 감염 총격전.
로블록스 가면.
라이브 못 들어가. 아니, 지금 라이브 글쎄 라이브 게임이야. 씨발 족밥 새끼라서 안 되나 보다.
아니, 이름이 뭔데?
어니.
어니?
어니.
어니?
어니. 어.
이 사람이?
아닌데.
얘?
아니. 족밥 새끼라 안 되나 봐.
어니 씨?
아니. 프로필 안 보고.
어니 어니 어니가?
아니 그냥 어니인데.
라이브 얘?
어. 아. 로블록스 화면으로 나오나.
어.
안녕하세요, 형님들. 오늘의 방송은 감염총격전이에요.
너무 느려.
원래 그럴 거라마.
왜 자꾸 이렇게 되는 거야?
아 이거 내가 이거 화면 열어.
아, 렉 걸리나요, 형님들?
게임 소리가 들리나 저게? 게임 소리 나나 거기서?
어, 누가 좋아요 눌렀는데?
갑자기.
두 명이나.
아, 예. 영어는 못 읽겠지만 원래 목소리가 저럼 이런데 원래 목소리가 이래요. 아, 게임 소리 들리나요? 이 설정하는 법을 몰라요. 아, 밥하러 가야 돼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. 어.